코리아데일리 유터뷰 오늘 이제 지피티님 모시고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피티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For the victory lap though. Whoa, whoa. They ain't never seen nothing like this before. Lit the room when I came through the front door. Ask me if
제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좋아하는 교회 누나, 빼빼 마른 사람이 싫어하는 저한테 운동은 생명의 은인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 인터뷰 하고 있는 이 공간이 혹시 좀 어딘지 좀 알려? 네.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사실은.
네.
집안에 있는 안방인데 부모님께서 원래가 이제 부모님이 안방 쓰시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를 그냥 운동 방송을 하는 대로 써라 그렇게 해주셔서 이 집 안에서 그냥 운동을 하고 있고, 지금 가장 큰 방의 안방에서 이렇게 뒤에 운동기구들로 그냥 저만의 헬스장을 하나 만들어서 그냥 스튜디오 삼아서 사용하면서 방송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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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직장 다니는 컨셉으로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네.
직장 다니는 컨셉을 좀 유지하시는 이유가 어떤 건지.
직장 생활 하는 거에 대한, 직장에 대한 사람들한테 언급을 안 했어요. 회사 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내가 무슨 일을 하며 뭐 어디서 일하고 있는지 사람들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
네. 네.
굳이 얘기할 필요가 있나?
아. 네, 그렇죠.
내가 이거 하는 거 누구나 다 운동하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운동하는 거 아닌가?
네.
사람들이 너무 궁금하다, 너무 궁금하다 그래서 공개를 하게 돼서, 그러면서 직장 생활 이제 하는 모습을 간간히 보여줬었어요.
네.
사람들한테 직장 생활 하시면서 제 하루를 보여줬었는데 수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영상들 보면서 많은 동기부여를 받고 되게 활력을 많이 얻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음. 네, 맞아요. 네.
공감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나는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해 줄 줄 몰랐는데 좋아해 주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러면서 직장 생활 그냥 꾸준히 했었어요.
음. 네. 네.
나태해지면 한없이 나태해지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음, 네.
네. 그래서 뭔가를 계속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직장 생활을 계속 꾸준히 하는 것도 있고, 그냥 제 미래를 위해서 지금 계속 또 일을 하면서 또 유튜브 활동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정말 가장 보람됐던 적과 좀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저 때문에 도움받았다 그러시는 분들이 댓글 달아주실 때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게 되게 기분 좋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기억이 남는 게 이제 그 전환장애를 앓고, 앓고 있는 친구 하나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제가 집에서 사용하던 랙을 나눔을 하고자 했었어요.
네. 어. 아. 네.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지원을 해서 그 친구가 랙을 나눠줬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그거 나눠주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아. 네.
아, 이런 게 사람들이 이런 게 사람들이 내가 어느 정도 가지, 가지게 되고 내가 어느 정도 나눌 수 있는 입장이 되게 되면 이 나누는 즐거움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도 좀 깨닫게 됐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때 정말 큰 보람을 느꼈고, 뭐 또 반면에 다른 이제 힘든 거에 대한 얘기 같은 것들은 사실은 힘들 거란 건 없어요.
네.
되게 구독자들이 되게 많이들 저에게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물론 뭐 악플 같은 것들도 있지만 어, 다 커버가 될 만큼 저는 너무 감사하게 다들 좋은 말 많이 해주시는데 제 유튜브 채널 올리, 영상 올리면 댓글이 기본 한 천 개가 달려요.
음. 네. 음. 네.
제 채널이.
네.
진짜 감사한 거죠.
음, 맞아요. 너무 많아서.
예. 근데 저는 다 달아드리려고 합니다.
네.
모든 댓글을 다 달아드리려고 해요. 선플이든 악플이든.
네.
그래서 컴퓨터 앞에 앉아서 댓글 다는 시간만 제가 시간 잡고 하면 세네 시간 댓글 달아요. 그게 그냥 저 쉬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음.
남들 뭐 웹툰 보고 뭐 영화 한 편 볼 시간에 저는 그냥 앉아가지고 사람들 댓글 달린 거 보면서 피드백을 받는 거예요.
음. 네. 어. 네.
그냥 어?
어.
이런 댓글 달아주셨네.
네.
아, 저기서는 이런 반영돼 여기서 이거 안 하는 게 낫겠구나.
네.
이런 것들 하면서 제 방송 모니터링도 하고 사람들이 댓글 달아주는 거 너무 고마워서 저도 하트 달고 댓글 달아주고 하는 게 그냥 어쩌다 보니 생활화 됐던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잘생긴 분들 보면 이제 가끔 이렇게 욱하시는 모습도 보- 이렇게 보이시던데 지피티님께 외모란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아, 네네. 저 그냥 전 저는 개인적으로 외모 같은 것들을 그냥 일종의 방송인이니까 그냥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이제 헬스하는 사람들끼리 좀 밈이 있어요.
네. 아, 네. 네. 네.
예, 잘생긴 사람은 운동하지 마라.
아. 음.
어, 왜 운동까지 해가지고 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어, 피해를 주냐라는 식으로 제가 약간 선두주자가 돼서 약간 그런 이미지로 해가지고 이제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잘생겼으면 운동하지 말고 어, 우리들이 운동을 해야 된다 약간 이런 입장으로 그렇게 지금 해서 그렇게 풀어가면서 재밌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그쵸. 네. 네.
네.
근데 운동까지 잘하면 좀 이렇게 반칙이라는 식으로 말들을 또 많이 하시잖아요. 또 이제 얼굴도 잘생기셨으니까.
네, 네, 네. 아,
<laughs> 피티에게 그럼 라면이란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정확하게 제가 좋아하게 된 시기는 그때인 것 같아요.
네.
그 어렸을 때 제가 교회를 원래 다녀요.
네. 네.
신학대학교고 교회 다니면 여러분들 수련회 아시죠? 그 수련회 가면은 하루 종일 왼종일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수련회에서 맨날 설교 듣고 막 그 왔다 갔다 뛰어 빨빨 돌아다니다가 마지막 저녁 시간 때쯤에 어른들이 컵라면 하나씩 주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아, 맞아요.
네, 교회나 수련회 같은 데 가면 그 컵라면 조그만 거 하나 줘요.
네, 맞아요. 성경학교 같은 경우는. 네.
이만한 거.
네.
그거 하나 먹었을 때 그 기, 그 기억이 잊을 수가 없어서
아, 혹시 라체 몇이신지.
제가 일단은 라면 라이브로 유튜브 라이브로 먹다가 여덟 봉지까지는 네 먹어봤습니다.
여덟 개, 그쵸. 예. 네.
여덟 봉지.
네.
많이 놀랐던 건 제가 이제 컵라면 두 개를 먹었어요. 두 개.
네.
예, 며칠 전이죠. 바디 프로필이 끝나고 삼십 분짜리 방송이었는데 이제 시청자가 오천오백 명이 들어온 거예요.
음, 음. 아, 네.
동시간 시청자가 삼십 분 방송하기를. 그때 많이 놀랐죠. 아, 진짜 라면이 진짜 나를 살려주는 이미지가 됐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뭐를 먹으면 제일 싸면서 좀 맛있으면서 값싸게 먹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게 사실은 제 유튜브 영상에도 있지만 닭가슴살 카레라면이거든요.
아, 네. 네. 네.
근데 그것도 그냥 일반 온전한 라면으로 먹은 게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냥 라면 사리를 사가지고 그냥 카레가루 뿌려서 먹었던 라면이거든요.
살이 그쵸. 네. 음.
근데 그걸로 제가 엄청 잘 버텼어요. 사실은 자취 생활을. 너무 힘, 너무 힘들었지만 그거 먹으면은 생각보다 안 질리고 맛있게 먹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랬었던 매개체였는데 지금은 또 이제 유튜브에서 라면에 대한 이미지가 저에게 아예 박혀버리면서 또 제 이미지가 완전 달라지면서 사람들이 또 좋아해주고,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계속 쭉 좋아해주, 좋아해왔던 음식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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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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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피티에게 운동이란 좀 어떤 걸까요?
저한테 운동은 그냥 진짜 어, 생명의 은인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처음에 제가 좋아하는 교회 누나, 항상 다 그렇게 시작이 되는데 교회 누나가 한 분 계셨는데 너무 좋아했었어요, 제가.
네. 아, 그쵸. 네. 교회 누나. 네. 네.
근데 그 교회 누나가 저한테 약간 여지를 줬어요. 그 누나가 언제쯤이면 로그인을 할까 버디버디 켜놓고 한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 정도로 좋아했었는데 고백을 했어요, 제가.
네. 아.
용기를 정말 내가지고 정말 소극, 소극적이었는데도 용기를 한번 내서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어요.
<laughs> 음.
근데 누나가 딱 저한테 해줬던 말이, 나는 그렇게 어깨도 좁고 막 어, 다리도 얇고 막 빼빼 마른 사람을 싫어한다.
음. 아.
나는 등치도 크고 나를 이렇게 좀 케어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다.
네. 네.
미안하다. 뭐 물론 외모 때문일 수도 있었겠지만 일단 그게 저한테는 큰 충격이었어요.
<laughs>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아, 그때부터 운동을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그냥 혼자 운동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바깥에 뛰고 뛰고 그냥 혼자 막 헬스장 가서 하는 둥 마는 둥 운동하면서 그냥 운동을 그렇게 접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아, 뛰고. 아. 네.
그게 처음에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좀 그러면 성실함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좀 본인만의 좀 방법이나 노하우가 있을까요?
음.
네.
제가 되게 좀 약간 갇혀져 있지 않은 환경에서 좀 약간 남들 누리질, 누릴 것들 전 다 못 누리고 살아왔던 과거가 있거든요.
네. 음.
그때 그냥 그 경험들이 저에게는 약간 오히려 더 큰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어려서부터 모든 걸 다 누렸다면 내가 지금 이렇게 악착같이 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네.
제 생각에.
네.
예.
맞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환경들이 되게 안 좋은 환경들에 닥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부정적인 생각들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아, 난 왜 이럴까? 이런 생각만.
음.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러고 있는 것보다 오히려 그게 저에게 도전이 돼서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더 악착같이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갖다 보니까 지금 이 정도로 성실함의 마인드를 계속 갖고 좀 악착같이 살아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했다라는 숙제 개념이 아니라 해야지, 아 이거 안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게 내 인생이 되어버리고 정말 이게 이거에 대해서 완전 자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입장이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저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몸이 좋지 않은 운동방송 비제이입니다. 단언컨대 가장 안 좋아요. 그렇지만 저는 열정 하나만큼은 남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이제 계획이라든지 꿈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꿈이 어떤 건지, 네, 좀 그,
어, 꿈은요, 제가 바- 아프리카 방송 맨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사람들한테 말했던 꿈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한 개는 뭐냐면요, 제가 대회에 나가서 입상을 해보는 게 꿈이었고요.
네,
그 꿈은 감사하게 이뤘습니다.
네,
그 꿈은 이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꿈은 어, 제가 지금도 꾸고 있는, 계속해서 진행해가고 있는 꿈인데, 헬스장을 제 이름으로 된 헬스장 하나를 차리는 게 제 꿈입니다.
아, 어, 네,
네. 단순히 헬스장 딱 창업하는 그게 아니라, 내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아, 어떻게 하면 헬스장을 더 저렴하고 좋은 퀄리티의 구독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즐길 수 있는 헬스장을 차릴까가 꿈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단순히 영리 목적으로만 하는 그런 헬스장을 차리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와서 즐기고 가고 또 합리적인 가격에 헬스장을 지-, 헬스장을 운영, 운영해 가는 게 그게 제 꿈입니다.
네. 영상을 보시는 이제 지피티님 구독자 혹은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딱 한마디만 드리자면, 운동이란 거를 숙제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하, 오늘 진짜 하기 싫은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 시작이 정말 어려워요. 그게 몇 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숙제라는 것들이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하루에 한 시간에서 삼십 분 정도씩만 그냥 꾸준히 투자를 하다 보면 그게 그냥 자연스레 나중에는 버릇이 되고 그 버릇이 나시, 나중에 본인의 인생이 돼요. 그 어떤 여가 생활보다 가성비가 제일 저렴한 거라고 생각해요. 제일 싸고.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해도요, 명품 백을 사려고 해도, 옷을 한 벌 사려고 해도, 친구들과 만나서 술자리를 즐기는 걸 해도 어쨌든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그건 각자 개인들마다의 다 취향이고 그렇지만 가장 가성비 좋은 여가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서 가장 제게 남겨지는 혜택들이 제일 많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꼭 다들 운동하시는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